석막리꽃농장 팔월 이일날 국화밭 영상 기록입니다. 지금 팔 호 화분인데 잘 현재까지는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저 옆에가 아, 아 잠깐 화분들, 이건 칠 호 화분들 싸놓은 건데 올해 칠 호 심으려다 안 심었어요. 이만 개 갖고 온 건데 올해는 팔 호만 심었습니다. 근데 팔 호 화분들 아, 잘 크고 있습니다. 적심 없이도 이렇게 크는 애들이라 좋아요. 적심을 해야 되는 품종이 있고, 지난번 말씀 한번 드렸는데 적심을 하지 않아도 어, 초형을 동그랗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어, 여기에 요게 아직 품종 등록을 안 한 건데 극조생종, 화훼연구소에서만 극조생종인데 예, 꽃눈이 다 물고 올라왔습니다. 여기 보면 얘가 구월 초중, 초순에 펴요. 구월 초순에. 지금 시범적으로 한 이십여 개 예, 심어 봤습니다. 화훼연구소 충남농업기술원 화훼연구소에서 만든 신품종, 어, 외국종에 못지않은 아, 분홍색 꽃이 폈습니다. 야, 풀들 보세요. 바닥에 아우, 지금 풀이 장난 아니에요. 아, 이렇게 쭉 지금 국화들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 말고 저희 국화가 한쪽 더 있죠. 여기는 이제 하우스인데 그냥 창고로 쓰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 길냥이 가족들이 살고 있는 곳이죠. 이쪽에 보면은 저희 농장이 또 있어요. 아, 저기 잘 크고 있네요. 지금 앞에는 이제 아스타 일부 시범 삼아 심어 봤고요. 칠 호 화분에다 심어 봤고, 저쪽에 이제 국화들이 아, 잘 크고 있습니다. 음, 요새 비도 오고 그래서 생육 점검차. 얘는 프리티입니다. 음, 한 번 더 적심을 해야 되겠네. 예, 우리 충남농업기술원 화훼연구소에서 육종한 것 중에 이 프리티만 유일하게 적심을 해야 됩니다. 그 외에는 여기 이제 은방울볼 있고, 금방울, 상아볼, 준이불, 초롱볼 이렇게 해서 지금 만 개 정도의 팔 호분 화분이 크고 있습니다. 아무튼 또 생육 특성들, 어, 수형 잡는 거, 또 원형 잡는 부분은 추후에 한번 영상을 찍어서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주농고에서 미팅이 있고 화훼연구소에 잠깐 일이 있어서 아침 일찍 나가면서 영상을, 영상을 담아 봅니다.
경관 조경용 국화, 화단국화, 화분국화. 외국 품종은 가든맘이라고 유통을 시키지만 우리 국산은 경관용 국화, 경관 조경용 국화라고 유통을 시키고 있습니다. 음, 또 한번 생육 점검을 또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드리고, 구월 초순이 되면 꽃몽오리들이 다 올라오겠습니다. 월동을 하고 노지 월동, 전국에서 다 월동을 하는 게 큰 장점이고요. 예, 향기가 아, 상당히 좋습니다. 외국 거는 유럽에서 육종됐기 때문에 겨울이 없다 보니까인지 여하튼 월동을 못하는 품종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 국산 품종들은 거의 다 월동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름들이 다 있는데 이름으로 유통시키지 않고 색깔로 유통시키는 일부 판매자들은 어, 불법 유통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모든 국화나 모든 식물들, 모든 것들은 이름이 있어요. 이름으로 유통을 시켜야 돼요. 저희는 저희 월명팜은 통상실시권을 화훼연구소에서 갖고 있어요. 농진청과 농진청하고 경남농업기술원 화훼연구소 거 세 개의 기관권을 갖고 있는데, 지금은 석막리 꽃농장이라고 제가 상호를 변경시켜서 움직이고 두 가지로 움직이고 있죠. 월명팜, 석막리 꽃농장 이렇게. 아무튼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